곱다 고와 지천에 핀 민들레를 보셨나요? 오늘은 이 민들레 꽃씨를 따라 평창 대관령면으로 갑니다. 아름다운 벽화가 수놓인 이곳은 횡계 구리. 사백여 명의 주민이 내 식구처럼 챙겨가며 살아가는 하늘 아래 첫 동네입니다. 민들레 꽃씨가 도착한 곳은 대로변에 위치한 한 음식점인데요.
날 데리려거든.
노래가락이 구수합니다.
지금 젊어서 못 간다고 전해라.
알아서 갈 테니.
에따 정말 맛깔나게도 보입니다. 이건 전국서 알아준다는 대관령 한우불고기. 오늘 여기 무슨 날이에요?
여기 팔리 구리 저희 노인분들, 동네 분들 모시고 효도잔치 하려고 그래요.
한 해 한 해 쇠약해지는 어르신들을 위해 매년 여행을 계획했던 박정우 이장님.
저는 이제 이장 되면서 해마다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이제 어, 여행을 갔습니다. 어, 서울도 가고 단양도 가고 제가 해서 갔다 왔는데 이제 어르신들하고 말씀하다 보니 다들 힘들다, 가기 힘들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점심이라도 식사라도 한 게 어떻겠나 하니까 그럼 좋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점심 식사를 준비를 했습니다.
횡계구리의 든든한 어벤져스 이모님들.
이렇게 이웃 간에 이렇게 무슨 행사 있다 그러니까 열심히 해주자.
뭐 어르신들 모시고 한다니까는 도와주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좋은데. 도와주는 거야.
어르신들 모시고 혼자 사장님 한다니까는 지금 옆집에서 다 와서 도와주는 거예요.
어, 우리가 도와주러 왔다. 삼촌이 좀 더 집어먹을까? 야, 삼촌 먹어. 먹으러 이거는 맛있게 주는 것도.
감사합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참 정이 넘치는 동네 같아요.
아, 여기 그럼요. 여기 여긴 다 알고 다들 어머니 같고 나를 그냥 한 가족처럼 거의 지내요.
여기는 진짜 이웃 간에 말도 못. 네, 암만 가깝지 않아.
횡계구리의 이 예쁜 마음들은 한떨기 민들레 꽃씨가 되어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에게도 구석구석 봄바람 따라 널리 퍼지는 중이랍니다. 부릉부릉 어르신들의 걸음이 유난히 빨라집니다.
들어오세요. 어? 들어오셔.
와도 돼?
들어오셔.
난 너무 일러가지고.
들어오셔.
죽겠어. 먹지도 못하고.
왜? 왜도?
몰라요. 해가지고 죽겠어요.
일단 이쪽으로 앉으셔.
내가 춤을 춰야 돼. 그제? 장친나든 춤.
얼쑤! 어깨춤이 들썩이는 횡계 어르신들 여기 다 모이십니다. 코로나 풀리고 사 년 만에 모인 이 자리 얼마나 좋으실까요?
아이, 많이 좋지. 이거 노인네들 이래 먹으라고 주는 거 제일 좋지.
좋은데요. 행사하니까 동네 사람들 다 모여서 이러니까.
저도 이거 노인회관에서 왔지만 좀 맛있게 좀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야, 뭐 이렇게 많이 잘했나?
열심히 준비한 만큼 아주 맛나게 드셔주시는 횡계리의 어르신들. 소복히 내려앉은 하얀 머리에는 얼마나 다양한 동네 이야기가 담겨 있을까요?
횡계에 들어왔을 때는 참 젊었을 때 왔는데 한 오십 년 넘게 살았어요. 마을에 진짜 인심이 참 좋아요. 뭐 마을에 뭐 심고 이러면 다 갈라먹고 남는 거 서로서로 갈라먹고 그렇게 살아요.
처음 나왔어. 거리 나 안 나왔어. 할아버지 가시고 나니까 희망이 없는 게.
오늘 모처럼 나오셔서 기분이 좀 나아지셨어요?
그럼 동네 어른들 만나고 그러니까 괜찮지. 재밌지.
어버이날을 맞아 대접하는 이 식사 한 끼는 횡계 어르신들의 위로가 되고 따뜻한 보약이 됩니다.
이장님 잘 먹고 갑니다.
뭘 가요,
너무 잘 먹었어요. 아유, 언니가 안 와가지고 갖다 주려고 해.
<laughs>
아이고, 잘 먹었다.
한 해 한 해 어, 그래도 같이 해서 어, 식사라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오래오래 좀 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건강하시고 항상. 네.
우리 동네에 계신 우리 엄마, 할머니들, 아저씨들, 할아버지들 아주 장수하시고 건강하세요. 오래오래 사시면 제가 맛있는 음식 많이 많이 해드릴게요.
웃음꽃 피는 동네.
대관령면 횡계따방.